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오늘은 불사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장, 예, 복장 의식에 대해서도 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을 지니고 나타나는 것이 아닌데 지금 상을 조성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뭐 이렇게 의문이 드시는 분도 있죠. 부처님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어떻게 우리가 부처님을 볼 수 있나? 뵈일 수 있나? 어떤 게 실존하는 부처님의 모습인가? 금강경에 나오죠. 범소유상이 개시허망이요 약견재상 비상이면 적견여래라. 여래를 보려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상들이 허망한 것임을 알고, 만약에 모든 상이 상 아님을 알 때 여래를 보는 것과 같다 이랬거든. 그 여래는 상이 없어. 그런데 왜 우리가 상을 조성하느냐? 불사를 왜 하느냐? 굳이 이제 그 이야기죠. 경에 이르기를 우전국 왕이 세존을 연모하여 금을 녹여 상을 만들고 세존을 우러러 모시길 마치 살아계신 부처님과 같이 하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멸도한 후에 만약 어떤 중생이 나의 형상을 만들어 세우고 여러 가지로 공양하면 반드시 청정한 삼매를 얻으리라 하셨으니 불상을 시설한 것은 대체로 이에서 비롯되었다. 후세 사람으로 무릎을 꿇고 이마를 조아려 예배하는 자는 상을 우러러 뵙고 부처님으로 알고 부처님으로 통하여 도를 구하게 되었다. 그것은 이른바 청정삼매의 현묘함이요 상주하여 파괴되지 않는 본체라. 무릇 상으로 인하여 그것을 얻는다면 또 상 또한 도움이 없지 않는 것이다. 불상은 본래 부처는 아니지만 깨닫기 전에 일반인들이 우바이 우바새나 수행하는 자가 하나의 마음을 모으기 위해서 부처님을 향한 뭔가 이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 표치로, 표시 내지는 표치라 그래요. 표시로 부처님을 모셔놔 놓고 나는 이렇게 부처님과 같이 큰 서원을 세우고 나도 모든 중생을 구제하여서 나 또한 부처가 되리라 라는 각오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불상을 모시고 절을 짓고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고 난 뒤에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난 그죠. 그게 뭐, 뭐예요? 불사예요, 불사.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후에는 진상이 점점 멀어져 세상에서 상을 조성하여 참된 이제 부처님의 모습은 점점 이제 멀어지는 거죠. 뭐 우리가 깨달음에 들어야 부처님 모습을 보는 건데, 존자들이나 보살들이 진정한 부처님을 볼 수 있지, 일반 불자나 일반 수행자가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진정한 부처님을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정하지 않더라도 화불이죠, 화불. 화불을 보는 거죠. 법신, 보신, 화신이 있잖아요. 부처님은 세 분이 세 에, 종류의 부처님이 있죠. 법신은 우리가 깨달음으로 볼 수 있는 거고 볼 수 없는 거예요. 보신은 우리가 응할 때 볼 수 있는 거고, 화신은 항상 중생을 위해서 나타나서 중생을 구제할 때 그 모습을 어, 보여주시는 거고, 그걸 우리 중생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화불이죠, 화불. 화신 부처님을 우리가 조성하는 거예요. 화신이다 생각하고, 진상이 점점 멀어져 세상에서 상을 조성하여 공경히 섬기는 자가 천하에 두루하게 되었다. 이에 조상경이 있게 되어 나무에 새기고 진흙으로 소조하는 것이 모두 의식을 갖게 되었다. 그러나 그 세월이 오래 지남에 경도 잔멸하게 되었으니 이제 경전도 소실되고 없어지고 말이 혹은 음률을 이루지 못하고 범자를 지송함에도 또한 그릇됨이 많아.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 절에 사는, 사찰에 사는 다라니, 범자, 이 오류가 많아요. 정법계지는 옴남, 옴남, 이 두 자잖아. 옴남. 이거 틀렸어요. 옴람이에요. 람. 이 두 자짜리 다라니도 틀리게 하는데, 하물며 다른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많이 틀려요. 범자를 또 공부한 스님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범자도 조금 틀리게 하는 경우도 있고, 범자를 지송함에도 또한 그릇됨이 많아 수도인이 아니면 그것을 바로 잡을 수가 없게 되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불상을 조성할 때는 복장을 해야 돼. 껍데기는 나무, 요즘 쇠, 진흙, 플라스틱으로도 만들잖아요. 그게 진짜 부처님인가? 화신 부처님이에요? 그게? 아니잖아. 옛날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었어요. 산에 눈이 너무 많이 왔어. 그 은사 스님하고 상자 스님하고 둘이 살았어요. 눈이 너무 많이 와고 나무도 하러 못 가고 밥도 해 먹어야 되는데 밥 해 먹기도 힘들고, 옛날에 불 떼서 밥 해 먹었잖아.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나무를 캘 수가 없는 거야. 풀도 없고. 그래서 얼어 죽게 생겼어, 일단. 근데 그 절에 부처님이 나무로 만든 부처님이야. 이만해. 그걸 불로 떼면 아 뭔가 따뜻할 것 같아. 그래서 은사 스님이 불상을 가져와갖고 부엌에서 쪼개는 거야, 그거를 도끼로. 상자 스님 놀래와갖고 스님 지금 부처님을 이렇게 어, 도끼로 쪼개시면 어떡합니까? 부처님을 죽이는 겁니다. 이게 부처냐? 아니 그래도 나무로 만든 부처님이고 뭐 우리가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나도 이게 진짜 부처님인가 싶어서 다비식을 하는 거다. 화장을 해서 사리가 나오는 거 보려고 내가 쪼개가지고 불에 집어넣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실제 부처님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부처님이다, 여기 부처님의 화신을 모신다 하는 기준점을 만들어 놓은 거지, 형태를. 그래서 옛날에는 주로 진흙으로 많이 만들었고, 나무를 깎아서 만들었고, 쇠로 만들었어요. 쇠로 된 불상은 엄청 무거워. 만들기도 힘들고 돈도 많이 들고 옛날에 그랬어요. 물론 나무도 마찬가지야. 근데 나무는 재료가 그렇게 옛날에는 안 비쌌거든. 나무를 깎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깎는 음 뭐랄까 목공의 기술자? 뭐 그런 분들도 옛날에는 그렇게 안 비쌌어. 불모라 그러거든 보통 그런 분은. 근데 요즘은 엄청 비싸요. 부처님 이렇게 한번 조성하려면 나무로 깎으면 기본 몇 천만 원이에요. 거기다 금을 입히면 또 엄청나게 들어가고 불사 비용이 만만찮아요. 그리고 복장을 해야 돼. 껍데기만 부처이면 모양만 부처의 모양을 갖추고 있지 실제로 여기에 대고 우리가 절을 하고 예배를 하면 안 돼요. 왜? 허령이 붙는다 그래. 잡신이 갖다 붙어요. 내가 막 빌면 어? 저놈이 저따다가 뭘 비네? 뭐 밥도 뭐 주고 뭐 어? 과일도 올리고 맛있는 것도 막 올리네? 주인도 없는데 내가 앉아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귀신이 싹 들어와 가지고 불상에 앉아서 음 맛있는 거 주네. 맨날 얻어먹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들어와 있는 귀신이 정말 한마디로 이상한 귀신들이 많이 있어요. 도둑질을 일삼던 귀신도 있고, 어? 뭐 도박을 일삼던 귀신도 있고, 술 마시던 귀신도 있어. 그러면 그 절에 오는 내지는 그걸 모셔놓은 우바새 우바이, 남자신도 여자신도 들 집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붙어. 그래 갑자기 막 술을 먹고 막 행패를 부리고 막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된다니까. 왜? 자기가 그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복장의식이라는 걸 해요. 이 부처님을 화신불로 만드는 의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범자, 범자는 뭐예요? 부처님의 말이에요. 부처님의 청정한 말이지. 그리고 부처님의 몸은 수인인데 수인을 만들 수 없으니까 그 안에 여러 가지 형태의 복장물들을 넣어요.
요 뒤에 나중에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제 하나하나 나와요. 그리고 그 하나하나마다 다라니로 가지를 해요. 다라니로 깨끗하게 만든다는 거지. 그리고 불보살님의 가피력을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복장을 했어. 복장 의식을 했어. 그리고 복장물을 이 조성해 놓은 큰 불상에 넣어요. 그리고 의식을 또 마쳐. 그러면 화신 부처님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사리를 모시는 게 제일 좋아요. 진신사리. 그럼 부처님 몸의 일부잖아. 진짜 부처님이랑 마찬가지야. 진신사리를 모시면 특별히 그런 의식을 안 해도 돼요. 왜? 그 자체가 부처님이기 때문에. 진신사리는 몇 과를 모셔야 되느냐? 일곱 과 이상. 일곱 과라 그래요. 과. 과 이상을 모셔야 돼요. 한 과, 두 과, 세 과, 네 과, 다섯 과, 여섯 과는 안 돼요. 일곱 과, 칠 과 이상 모셔놓으면 부처님이 계신 거로 예, 판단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잡스러운 게 못 붙어요. 저희 절에도 진신사리가 일곱 과 모셔져 있습니다. 저 뒤에 보면 사리합이 보일 거예요. 금강저 위에 밝은 구슬처럼 이렇게 빛나는 구슬처럼 돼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사리합이에요. 사리합이라 그럽니다. 예, 그 안에 부처님 진신사리가 일곱 과 모셔져 있습니다. 저 진신사리 맞아? 어디서 모셨는데? 이 진신사리는 제한테 공부를 배운 법상자라고 하죠. 법상자 스님이 저기 미얀마 쪽으로 가서 거기서 나름 기도를 열심히 하고 수행을 했어요. 그쪽 공부를 또 하고 싶었대. 그래서 거기에 있는 어, 스님께서 모셔준 거예요. 스물네 과인가? 원래 스물한 과 이렇게 모셔야 되는, 스물한 과 모시겠죠. 삼칠, 이십일. 한 과를 모셔가지고 그걸 놔둘 데가 없으니까, 모시 나올 데가 없으니까 이 몸이 법당이야. 이 마음이 성품 부처님 자리고, 그래서 이 몸에 목걸이로 조그마한 유리병에 넣어서 스물한 과를 넣어서 탁 잠궈가지고 이렇게 탁 목에 걸고 수행을 했대. 열심히. 이 스님이 하루에 열 몇 시간 기본적으로 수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리가 증과를 했어. 스물한 과였는데 사십팔 과로 만들어진 거야. 사십팔 과가 된 거야. 엄청 많아진 거야. 그래서 이거를 또 다른 스님들 일곱 과씩, 일곱 과씩 나눠줬어. 그리고 또 기도를 했어요. 또 사십 몇 과가 된 거야. 또 막 나눠줬어. 그래서 또 한 스물한 과만 또 남았대. 그래서 또 기도 또 많아진 거야. 그래서 저한테까지 오게 된 거야. 이 스님, 저 스님 다 나눠 가지고 모시고 가고, 저도 한 과가 있었어요. 그 전에 부처님 전골사리, 골수사리, 그러니까 한 과 딱 하나, 하나 있었는데 여섯 과를 더 모셔와서 합해서 일곱 과가 모셔져 있어요. 그러면 사리가 모셔져 있는 곳은 적멸보궁이라 그래요. 적멸, 고요할 적자, 아주 고요한 참된 성품처 하는 거죠. 부처님이 계신 곳, 뭐 그런 말이에요. 예. 그렇게 불상을 조성해서 모시면 사리는 모시지 않았다 하더라도 부처님 화신불이 있는 것처럼 됩니다. 불상을 조성할 때 어떻게 해요? 부처님 몸은 자마금색이었어요. 그래서 금칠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 몸에 불상에 개금, 금을 입히는 거예요. 왜? 부처님 몸이 금색처럼 빛났으니까. 그래서 금색을 입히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카락은 부처님은 빡빡머리 아니죠. 머리카락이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백호, 여기에 여기 미간 백호가 틀이 이렇게 꼬여진 모양, 오른쪽으로 이렇게 쫙 돌아서 꼬여진 모양인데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래서 어느 경에는 또 이렇게 나와 있지. 예, 부처님께서 수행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움직이지도 않고 계시니까 벌들이 집을 지어서 이게 벌집의 형태다 이렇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죠. 옛날에는 저 그렇게 알았어요. 근데 그건 아니고 모든 틀이 오른쪽으로 돌아서 납니다. 꼬불꼬불하게. 그래서 머리 형태가 어, 저렇습니다. 화신 부처님이라도 부처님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께 기도하면 깨달을 수 있는 공덕이 생긴다는 거죠. 여기 나오죠. 어떻게? 이른바 청정삼매의 현묘함이 상주하여 파괴되지 않는 본체라. 무릇 상으로 인하여 그것을 얻는다면 상 또한 도움이 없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어, 청정한 삼매를 얻으리라 라고 돼 있어요. 수행을 물론 해야 되겠죠. 음. 불상을 조성하고 기도도 하고 수행도 하고 예불도 하고 하다 보면 청정한 삼매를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복장단 내지는 복장하는 복장물이죠. 예, 복장물은 많아요. 예. 오경, 다섯 개의 거울, 오산계, 다섯 개의 우산, 그리고 뭐 오병, 다섯 개의 병, 오고금강저, 그 안에 또 뭐 오곡, 오보, 뭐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예, 뭐 안에 쭉 들어가. 들어가는 내용물과 들어갈 때 어떻게 넣어야 되는가 하는 것과 불사의 공덕, 불사의 큰 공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